오늘 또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백십사 편에서 백십팔 편까지 말씀과 사무엘상 일 장에서 십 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엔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들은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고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아멘. 사무엘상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던 신정에서 왕정으로 전환되는 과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사실상 마지막 사사이자 제사장이요 선지자인 사무엘이 있습니다. 사무엘은 신정기간이 끝나갈 무렵 영적으로 어둡고 낙심되는 상황 속에서 모든 이스라엘을 단결케 한 중심 인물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의미로 그의 어머니 한나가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실로에 올라가 금식하며 기도하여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서원을 하여 얻은 아들입니다. 한나의 찬송으로 일컬어지는 방금 읽은 이 장의 말씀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얻은 아들을 약속대로 하나님께 드리면서 올려드리는 기도문입니다. 기도로 아들을 얻은 한나는 기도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실제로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럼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 없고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려고 아들 예수님을 대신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지라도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사랑과 능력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기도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우리의 능력과 찬송과 구원이 되시는 선하시며 인자하시며 영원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무엘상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좋으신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거룩하시고 든든한 반석이 되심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지식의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시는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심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고한 자를 들어 거름더미에서 올리시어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 하나님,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든든히 세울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았으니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사랑과 능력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어떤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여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주신 사랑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모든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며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